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어, 비트코인 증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증상은 이제 어, 어떤 증상이냐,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 조금 이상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제 밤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사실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이 증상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변동성이 좀 발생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 증상으로 인해서 앞으로 시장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어제 오늘로 끝날 부분이 아니고요. 이게 짧게는 어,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삼 주에서 사 주까지 연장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어, 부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못하면 아플 수 있다라는 거는 어, 현재 위치에서 대응을 못하면 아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짧으면 일주일에서 길면 사 주가 오히려 넘어갈 수도 있어요. 맥스는 사 주로 보고 있는데 그때까지 어떤 코인들에 대한 증상이 이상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거기에 대한 조정이 발생을 했을 때 상당한 데미지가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유 있을 시간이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증상이 좀 자세하게 발생이 됐냐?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요, 어제도 칠천백짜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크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장중에 일 퍼센트 정도 빠졌나요? 일 퍼센트 정도 밀렸다가 칠천백십만 원까지 밀렸다가 오늘 종가는 오히려 보합에서 빨간불을 켜주고 마감이 되었는데, 이거는 뭐냐? 예, 현재 여기는 국내잖아요. 국내. 국내 시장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튼튼했습니다. 해외하고 다르게, 어, 선물 시장과 다르게 튼튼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뭐 프리미엄이 붙든 안 붙든, 뭐 거래 대금에 대한 기준으로 보든 안 보든 이걸 떠나서 차트적으로 그냥 봤을 때 국내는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해외 시장 기준에서는 다 이제 보셨겠지만, 에, 사실 이제 국내하고 해외하고 좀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해외는 이탈이 발생하고 있죠. 근데 이게 이탈이 비트코인한테만 발생하는 게 아니고요. 비트, 뭐 바이낸스, 이더리움, 해외 선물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망가지고 있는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국내는 멀쩡했거든. 자, 그런데 이걸 한번 따져봤어요. 그동안에 코인 시장이 좋았을 때하고 코인 시장이 나빴을 때를 두 가지를 좀 따져서 그동안의 이력을 좀 뽑아봤습니다. 어, 그동안에. 그래서 이거를 좀 분석을 해봤더니, 어, 거의, 어, 일 대일 비율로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해외 시장이 빠질 때 국내 시장이 지금처럼 좀 버티더라도 결과적으로는 밀렸습니다.
어, 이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결과적으로 밀렸다. 어제 여러분들 티 안 났죠? 지금 그 바이낸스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어제 장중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조차도 이 퍼센트까지 밀리는 그런 하락세가 나타났는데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좀 올라오는 상태로 마감이 되었지만 국내보다는 어, 안 좋게 끝났습니다. 해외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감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단기 포지션이 아닌 생각보다 조금 길어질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또 있어요. 뭐냐면 칠천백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가 이제, 어, 사실상 이렇게 깨져서 끝났으면 엄청난 장중 시장에, 어, 폭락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나타나지고 있지 않은데 어쨌든 이 기준에서 지금 보게 되면 현재 이제 그 비트코인의 가격이 칠천이백이라고 했을 때 국내는 해외 기준으로 따지면은요, 환율 적용해가지고 한 육천구백 정도 돼요. 그러니까 국내하고 해외하고 대략적으로 가격이 한 삼백만 원 정도, 어, 발생을 좀 해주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오는 오차가 조금 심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같은 구조에서 비트코인은 이렇게 뭔가, 어, 이격이 크게 벌어지고 있는 반면에 국내 시장에서는 아직 요렇게 이런 증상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이제 그동안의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맞물려서 가능하면 이제 하락 쪽으로 좀, 어, 맞춰서 좀 살펴보니까 거의, 어, 바이낸스 쪽을 다 따라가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쨌든 해외 거래소를 국내 시장이 이기지 못하고, 어, 해외 밀렸을 경우에 국내도 같이 밀리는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었는데 그게 어제 밤부터, 어, 정말 뜬금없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죠, 여기. 자, 이 위치입니다. 자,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어제 이제 저녁 시간 정도 되는데 한 다섯 시에서 저녁 한 일곱 시 정도 그 사이에 많은 변동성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반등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안전 구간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어, 여전히 안전 구간으로 볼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탈 범위가 발생을 해주고 있고, 주봉상 놓고 봤을 때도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삼 주 동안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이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 줬는데 이번 주가 굉장히 큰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오히려 저점이 깨지게 된다면 생각보다, 어, 조정 시간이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예외로 따져봤는데 지금 현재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서 비트코인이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지금 횡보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횡보가 이렇게 길어질 가능성, 얘를 일 번으로 봤을 때 조정이 나오고 나서 상승이 나온 걸 이 번으로 봤을 때 조정이 나오고 하락되는 거를 삼 번으로 봤을 때 일 번하고 이 번에 대한 확률적인 부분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갈 확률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일 번처럼 횡보할 가능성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이제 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비율로 따지면은 어, 삼분의 일조차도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얘네 비중을 제외하고 삼 번을 보게 되면 이쪽에 대한 흐름이 더 높게 잡혀지고 있어요. 이게 언제부터 증상되고 있냐? 어제부터. 네, 어제 밤부터 희한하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볼 거는, 지금까지 본 거는 대장들에 대한 흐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 어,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렇게 뭔가 큰 사이즈 메이저 코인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의 어떤 흐름들을 본 거고, 자, 그러면 알트코인들은 어떨까? 알트코인들은 사실 아직까지 좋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거는 비트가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물론 알트코인들도 데미지를 받긴 할 텐데, 그래도 그동안에 못 갔던 코인들에 대한 수급 증가로 인한 시세가 발생하게 되겠다. 자, 오늘도 보게 되면 지금 비트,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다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 아이큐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죠. 요런 코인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세타퓨엘, 뭐 골렘, 뭐 리스크, 뭐 요 기타 등등 요 이 코인들이 많지는 않은데, 그죠? 어, 정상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삼 퍼센트부터 보게 되면은 오늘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런 코인들만 좀 시세를 주고 있고, 나머지 코인들은 제대로 된 시세를 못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알트코인도 겸해서 보이기는 해야 되는데, 제일 주된 게 알트코인들조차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조정 시기가 필요하다. 자, 이거 필요해요. 뭐 사월 달에, 오월 달에 반감기가 뭐 오든 안 오든 그걸 떠나서 일단은 조정 시기가 반드시 필요한 위치고, 현재 자리에서 만약에 이번 주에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지지선 붕괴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큰 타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걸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선물 시장에서 특별하게 또 해외 거래에서 특별하게 그런 증상들이 어, 확실하게 좀 보여지고 있다. 그러니까는 좀 긴가민가 하면 뭐 하루 정도 이틀 정도 더 지켜보자 이렇게 좀 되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뚜렷하게 누가 봐도 요거는 사람 얼굴이다라고는 요런 모양이 나타날 정도로의 어, 심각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이번에 가격을 칠천이백 정도 올려놔 주고 무너졌다가 여기를 깨뜨렸다가 찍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여기가 더 무거워지겠죠. 다음 자리가 돌파하는데. 그래서 어, 과연 앞으로의 그림이 좀 어떻게 흘러가질지는 모르겠지만 조정 시기 자체가 어, 생각보다 좀 많이 길어질 수 있어요. 어, 제가 일단 대략 예상한 거는 뭐 한 주에서 총 봤을 때 한 사 주 정도까지를 조정 시기 또는 하락 시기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그때 어, 그만큼의 이제 조정을 예상을 하는데 오히려 어, 하락폭이 이게 촘촘히 떨어지냐 이렇게 아니면 급속도로 빠지냐에 따라서 일 주에서 이 주가 차이 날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했을 때. 어, 느슨하게 빠지면 일, 이 주 정도 더 늘어날 것 같고, 일, 이 주가 급, 아니, 만약에 급락으로 빠지게 되면 오히려 일, 이 주가 감소할 수 있는 이런 상황도 만들어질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조금 불안한 위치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냥 많이 올랐다라는 개념보다는 어 이거 이런 모양이 아닌데 점점 모양이 조금 깨져서 망가져가고 있는 흐름으로 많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거는 국내하고 해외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국내로만 봤을 땐 어, 뭐 잘 버티네. 그쵸? 근데 하지만 해외 거래소하고 같이 보신 분들은 야, 해외 밀리고 있는데, 자, 이런 거를 확실하게 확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현재 국내 시장에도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유 있을 시간이 없다고 좀 보고 있고요. 오히려 그냥 불장 올 때까지 또는 뭐 반감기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때까지는 조금 아플 수 있으니까 어, 현재 위치에서는 여러분들의 어떤 선택사항에 따라서 조율이 필요할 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밤 여덟 시에 공개방송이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시장 상황과 나머지 코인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요. 어, 그동안에 그 이제 오늘 오전부터 오후까지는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폭을 과-, 무조건 해외 거래소하고 비교 분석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뵙겠습니다.